이대로 망해버릴 세상 기대 하나 없던 내게 삶으론 구할 수 없는 답들을 가르쳐준 너 살 수 없네 yeah, yeah. 차가운 심장 위에 price 낯선 온기로 떼어낸 너라는 존재 내게 있어. You're not for sale. Whoa. 사람들은 하하 내게 속에 랄라 그대 목이 타는 내 맘 But I just wanna stay. 달콤한 이 향기 붉은빛 소금이 즐겨봐 이 카니발. 느껴져 내 머린 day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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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중독에 빠져 replay play play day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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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an't control my body dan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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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밀어내도 내 안에 타올라 재가 돼도 불꽃이 피어나 Like a fever fever fever. 이런 날 어떻게 좀 해줘 어떻게 좀 날 밀어내도 내 안에 타올라 재가 돼도 불꽃이 피어나 Like a fever fever fever. 널 알고 싶어 널 알고 싶어.
제가 한번 문제를 내볼까요?
자, 귀를 여시고 자, 보지 마시고 희승 씨.
레.
레 맞아요?
네.
정답입니다.
오.
자, 이제 두 개.
자, 두 개. 두 개 가요.
네. 두 개. 라샵 레.
네? 라샵 레?
네.
정답은? 야!
뭐야?
소름 돋았어? 야, 하나 더, 하나 더, 하나 더.
네. 세 개. 와, 세 개 들라나?
자, 세 개 정도 맞춰야 돼요.
진짜 어렵게 낼게요. 아, 어렵다.
한 번만 더 마지막으로.
왜 마지막에.
그렇지, 그렇지. 이거 서비스니까. 자, 선우 알 것 같아요?
아니요.
형 혹시 알고 있는
뭐 아는 것처럼 그랬잖아요. 따라라 했잖아요.
솔 라샵 미.
정답 맞아요? 한번 다시. 확신해요?
네.
오!
나 안 할래.
왜 그래? 왜 무서워?
너무 잘 맞춰.
그니까 희승 대박이다.
야, 이걸 맞춰서.
자, 희승이 기네스에 등재됩니다. <laughs> 대박, 진짜 대박이다, 형.
대단한데?
희승 씨, 어떻게 이렇게 절대음감을 갖게 된 거예요?
사실 절대음감은 어떻게 갖게 된 게 아니라 재능.
이거는
타고났다. Born to be 절대음감이래잖아.
대단하네요.
대박.
제가 알게 된 게 초등학교 때 이제 차 안에서 저희 아버지가 운전을 하고 가시는데 방구 소리가 이제 소리여가지고
네. 방구 소리 솔로 하대요. 아버지 방구 소리에?
그래서 알게 됐어요.
이건 진짜 능력 중에 능력인 것 같아요. 자, 그럼 또 능력 하나 더 볼까요?
자, 무릎 회전춤. 이제 무릎 회전춤 나옵니다.
자,
근데 이거는 음악이 있어야 되는.
음악 아무거나 드릴게요, 저희가.
음악이요?
약간 EDM이면 더.
EDM이요?
EDM. 야, 잘한다. 희승아. 무릎 아프다.
축하드립니다. 아, 인정.
오, 오. 야. 아, 와. 와. 잘한다. 야. 와. 야. 잘한다. 준비 시작.
오! 야, 좋았어.
준비했어.
야, 맏형의 애교 좋았어요.
음악 주세요.
하나, 둘, 셋.
네가 너무 좋아. 어떻게 어떻게 네가 너무 예뻐. 어떻게 나만 만나. 어떻게 잠만 말고 좋다고 좋다고.
아,
제가 가장 다리가 길기 때문에 네, 제가 제일 빠르게 가겠습니다.
예. 오.
하지만 지금 등으로 달리는 거죠. 다리 길이는 무관할 것 같아요. 자, 토끼.
네, 아까 보여드렸던 거 그 이상으로 보여드리겠습니다.
오, 진짜 빨랐거든요.
그 이상. 자, 꿀벌.
자, 정원이.
다 혼수 상태로 만들겠습니다.
오, 벌침으로. 준비.
오! 웬일이야! 석기 화이팅! 웬일이야, 희승이! 석기 화이팅! 웬일이야, 희승이!
뭐야, 뭐야, 뭐야.
오, 웬일이야!
와, 희승이 형 뭐야?
자!
와, 희승이 형 뭐야?
자! 간다! 웬일이야! 여유롭게!
자, 굉장히 여유있게 우리 기린 희승의 우승!
우리 희승이 한번 해야지. 희승이.
희승이도 한번 볼까요? 우리 희승이.
예, 저 제가
우리 큰형. 자, 갑니다. 우리 큰형의 애교.
희승이.
희승이?
그거는 다른 희승아. 그거는 혀 반토막 내는 게 아니라 그건 치아가 없는 사람이야. 야, 그건 너무 새로운 소리가 나는데. 희승이 이거는 너무.
희승이야. 희승이는 저렇게 부끄러워하는 게 너무 귀여워.
버티지 못하겠어요.
자,
방탄소년단 선배님들이 콜라보 하신 노래가 되게 마음에 들어가지고.
네. 맞아요.
네, 그래서 그거 한번 짧게 좀 불러드리고 감사합니다.
예?
화이팅 화이팅!
이대로 시작하는 거예요? <laughs> 매매 매일 밤 내게 날아가 꿈이란 것도 잊은 채 나 웃으며 너를 만나 Never end forever baby you are my universe and I just want to put you first and you are my universe and put you make my world light up the size my universe.